독재 정권의 경제성장 우선 논리, 정경유착과 노동운동 탄압.
자, 이번 4차 시에는 박정희 정권이 주창했던 선경제성장 후 민주화가 사실은 허상이었음을 설명하게 됩니다. 모두에 말씀드렸듯이 이 민주화라는 것을 제도화된 이후로 생각하지 마시고 제도화되기까지의 운동 과정을 함께 보셔야 됩니다. 그래야지 독재 정권 하에서도 국가 권력과 민주화 운동의 이 국민 사이의 피드백 관계라고 하는 것을 이해할 수가 있게 됩니다. 박정희 정권이 추진했던 중화공업화가 또 중복투자라고 과잉 생산하고 외채를 급증시키고 또 정경유착의 문제를 낳고 노동 탄압 등 경제적 문제를 함께 초래했음을 설명하게 됩니다. 설명했습니다. 그러니까 이 사진은 당시 중화공업화의 상징이었던 포항제철공장 착공식에 참석한 박정희 대통령의 모습입니다. 박정희 대통령 이제 왼쪽에 박태준 회장이 이제 보이죠. 이 중화공업화는 뭐 철강, 비철금속, 일반 기계, 조선, 석유화학 뭐 이런 게 이제 중시되죠. 그러면서 이제 현대나 대우 같은 그런 재벌이 급속하게 성장하는 계기가 됩니다. 이후에 이제 박 대통령은 72년에 유신헌법을 제정하면서 독재 체제를 확고하게 만든 다음에 중화공업화를 추진했습니다. 따라서 유신체제와 중화공업화의 관계에 대해서 고민할 필요가 있습니다. 이제 이에 대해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박정희 정권계 유신체제, 유신독재와 중화공업화는 사실 밀접한 관련이 있습니다. 이거를 학습해 주시기 바랍니다.
이번 시간에는 독재 정권 하에서 경제성장 우선 논리로 인해 발생하였던 정경유착과 노동운동 탄압에 관해 이야기합니다. 다음 문장을 보고 네모에 들어갈 알맞은 말을 생각해보세요. 박정희 정권은 1969년에 네모를 하고 1972년에 네모를 제정하였다. 정답은 삼선 개헌과 유신 헌법 제정입니다.
혹자는 독재가 있었기 때문에 경제성장이 가능했다고 주장하는 경우도 있습니다. 그러니까 경제성장이 이루어져야 그 후에 민주화가 가능하다는 주장이죠. 거듭 말씀드립니다마는 민주화가 제도화된 거 이후로 보시면 안 됩니다. 제도화되기까지 이 민주화 운동의 과정을 같이 봐야 됩니다.
그러니까 보통 뭐 일부 학자들이 이제 근대 과제로 국가건설, 경제성장, 민주화 이걸 단계적으로 구분합니다. 그래서 결과론적으로 독재를 미화하거나 정당화합니다. 그러니까 순서를 정해서 얘기하니까 좀 그럴듯하게 들립니다. 이게 사실은 엄청난 억지입니다. 선경제성장 후 민주화 이런 식의 순서대로 발전하는 사례는 없다. 제가 요지는 이거는 같이 가는 거다. 같이 가야 장기 지속성이 있다. 선후의 문제가 아니다는 말씀이에요. 실제로 박정희 경우는 어떻게 되죠? 8년간의 이제 경제개발 정책을 시행해서 경제성장이 어느 정도 가시화됩니다. 그러니까 어떻게 되죠? 69년에 삼선개헌을 하고 71년에 이제 세 번째로 대통령이 당선되자마자 체육관에서 간접선거로 선출된 대통령한테 거의 뭐 초헌법적 권한을 규정한 유신체제를 발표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유신헌법 자체가 위헌이라는 얘기까지 나와요. 권력은 스스로 민주화할 수 없습니다. 그렇게 생각하면 그건 허구입니다. 유신 정권이 추진한 중화공업화도 문제였습니다. 그러니까 유신 정권은 선진국들이 경공업 제품 이제 수출의 보호장벽을 이제 세우니까 그거에 대응해야 돼요. 그리고 69년부터 이제 데탕트라고 하는 국제 환경이 새로 생겨요. 그래서 안보 차원에서 방위 산업을 육성하게 됩니다. 그래서 73년부터 중화공업 육성 계획을 추진합니다. 근데 이게 특정 산업, 특정 기업에 이제 금융이 자금이 집중됩니다. 철강, 비철금속, 일반 기계, 조선, 석유화학, 현대나 삼성, 대우 등 이런 재벌 기업이 이제 특혜를 봅니다. 부문 간의 불균형, 구조적인 비효율이 이제 심각하게 떠오르게 됩니다. 이 금융 특혜가 이제 집중이 되니까 경제적 편중도 이제 심해지게 됩니다. 이뿐 아니라 정부가 전략산업 투자에 대해서 대출을 해주고 보조금 지급하고 국가가 이제 정부가 위험을 떠나요. 그러니까 중화공업 부분에서 중복 투자, 그러니까 과잉 생산되죠. 그냥 가동률이 떨어지죠. 이제 심각한 문제가 됩니다. 특히 오일쇼크 1973년 4년 이 오일쇼크로 세계 경제가 이제 불황으로 들어가게 됩니다. 더 커집니다, 이때.
그러니까 국내 유동성이 과잉 공급되니까 인플레이션도 이제 심해지죠. 그래서 1979년에 4월입니다. 경제 안정화 종합시책을 발표해서 이 물가 안정이 이제 중심입니다, 이게. 여러분들 이거는 79년 11.6 나기 6개월 전의 일입니다. 그러니까 재정 안정, 금융 긴축, 물가 안정을 해야 되니까 투자 조정, 수입 촉진, 경쟁 촉진. 그래서 이게 79년 말에 10월에 부마항쟁이 경제 격화됐던 이유도 이런 이 경제 불황하고도 일정하게 관련이 된다고 볼 수 있습니다. 유신 독재가 낳았던 가장 큰 문제 중에 하나가 이 정경유착입니다. 그러니까 박정권이 쿠데타 하고 나서 부정축재자를 이제 29명에 대해서 이제 체포령을 내렸는데, 그러니까 해외에 있던 뭐 이병철 같은 사람은 일단 빼고 좀 체포됐는데, 그러니까 소유재산 일체를 헌납한다는 각서를 제출로 이제 석방됩니다. 이게 나중에 전두환 신군부의 1979년 12.12 때도 그런데, 12.12 쿠데타 때도 그런데, 이 쿠데타로 집권한 군인들은 이 부정부패를 척결한다는 거를 모토로 내걸어요. 그래서 뭐 재산을 헌납한다 이런 거를 각서를 받으면 그게 이제 대서특필이 됩니다. 근데 이 재산 헌납뿐만이 아니라 이 재벌들한테 국가를 위해서 공업화 기수가 돼서, 그래서 경제 문제를 연구를 하고 정부의 정책을 건의를 하고 외자 교섭을 수행할 기관으로 경제 재건 촉진회를 만듭니다. 대기업들이. 이게 지금의 전국 경제인연합회, 전경련이죠. 그것의 전신이 됩니다. 그러니까 이제 이 재벌들이 외자 도입을 하는 또 이제 매개체가 됩니다. 그래서 5개년 계획에서 건설할 주요 공장들의 또 건설업자이기도 합니다. 그러니까 이런 과정을 거치면서 60년대, 70년대 이제 정공유착이라고 하는 게 우리 사회에서 구조화되는 그런 문제를 이제 낳게 되는 겁니다.
그러니까 70년대 정경유착의 대표적 사례로 이제 대우를 한번 좀 사례를 봅시다. 그러니까 대우는 이제 72년부터 사업 다각화를 추진했는데 76년에 한국 최대 규모의 디젤 엔진 차량과 그 산업기계류 생산업체 한국기계를 인수합니다. 이게 대우중공업이 되는 거죠. 그리고 78년도에 세안자동차 옥포조선소를 인수합니다. 그래서 자동차하고 조선업에 진출합니다. 이런 대우의 다각화는 모두 정부의 금융지원으로 이루어집니다. 대우는 말하자면은 이제 한국기계나 옥포조선소 같이 박정희 정권의 이제 고충 처리반 역할을 하는 겁니다. 그럼 박정희 정권은 자금 지원이나 주문, 오다를 몰아주기를 합니다. 그래서 적극 지원합니다. 그래서 이제 70년대 말에 이르게 되면 정경유착이라는 말이 사회적으로 횡행하게 됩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그 전두환 신군부가 집권하고 나서 1980년 10월에 대우의 김우중 회장이 자신의 전 재산을 환원한다고 발표한 것도 이런 배경이 있었기 때문에 나온 겁니다. 그리고 이제 노동 탄압 문제를 간과해서는 안 됩니다. 자, 박정희 정부 시기 노동 관련 사건 중 제일 큰 게 1970년 11월에 있었던 전태일 분신 사건입니다. 자, 여러분들 70년대, 80년대를 지나는 동안에 노동 문제를 제기를 하면은 빨갱이라고 취급받았어요. 그 전태일이 요구했던 건 뭐냐? 근로기준법 준수하라는 거예요. 지금 수준에 보면 무슨 대단한 요구를 한 게 아니에요. 처음부터 민주화, 세상에 이런 건 없습니다. 당시에 그 사회 수준에 맞게 처음에는 낮은 수준에서 문제 제기를 할 수밖에 없는 겁니다. 그러니까 근로기준법은 엄연히 있는데 전혀 준수되지 않는 이런 현실에 대해서 전태일이 분신하면서 항의를 한 겁니다. 그러니까 박정희 정권의 산업화 5개년 계획, 이게 노동자들의 삶이 상당 부분 희생되는 과정 속에서 이루어졌다는 것을 같이 봐야 됩니다.
70년대도 마찬가지예요. 그 현대를 중심으로 보면은, 자, 당시 중동 특수가 있었어요. 사우디의 주베일 항 건설 공사가 있었습니다. 그 현대건설이 이제 공사기간 이제 줄이려고 42개월짜리를 32개월로 10개월로 줄이려고 저임금의 이제 장시간 고강도 노동이죠. 그래서 이게 당시 수준에서의 상황입니다. 노무관리가 폭력적이에요. 그래서 이 폭동이 일어났는데 이거를 현대건설이 요청해서 사우디 군이 들어와서 진압을 합니다. 그러니까 외화 획득의 이면에 같이 있었던 노동 문제를 같이 보셔야 됩니다. 그게 민주화를 지향하는 의식입니다. 그래서 이제 현대건설은 당시 그 저임금 장시간 고강도 노동, 그래서 조지나 공장이라, 그러니까 인생을 조지나, <laughs> 그러니까 비판적인 용어죠. 조지나 공장이라고 불릴 정도로 이제 사회 산업재해도 이제 많았다고 해요. 그래서 이제 곳곳에서 조직적인 운동은 아니지만은 폭력적인 사태도 이제 일어나게 됩니다. 그러니까 중화공업화의 이면에 또 이렇게 같이 있던 노동 문제 같이 봐야 됩니다. 그러니까 박정희 정권의 경제개발이라고 하는 게 정치적, 경제적 민주화 개념 없이 장기 독재, 그 다음에 중복 투자, 과잉 생산, 외채에 의한 대외종속성, 정경유착, 노동 탄압, 이런 문제를 낳게 되는 겁니다. 그러니까 박정희 정권은 지속될 수는 없었습니다. 경제발전의 지속 가능성을 위해서는 극복돼야 될 대상입니다. 결국 이제 부마항쟁과 12.12 사태로 무너질 수밖에 없습니다. 제가 말씀드리는 거는 박정희 정권에 대한 평가를 얘기하는 게 아닙니다. 평가는 여러분들이 하십시오. 그러나 박정희 정권과 그 경제개발 정책은 극복돼야 되는, 극복이 된다는 거는 계승하면서 문제를 수정한다는 의미입니다. 극복돼야 될 대상이다. 이렇게 인식을 해야 됩니다. 그래서 이제 4차 시에서는 이 박정희 정권이 주장했던 선경제성장, 뭐 후 민주화, 이런 주장 자체가 논리적으로나 현실적으로 성립되지 않는 허상이라고 하는 내용을 살펴봤습니다.
그래서 민주주의 인식이 약한 상황에서 박정희 정권이 이제 추진했던 중화공업화는 결국 중복투자, 과잉생산, 외채급증, 정경유착, 노동문제 이런 문제들을 낳았고, 이거는 그 이후 80년대, 90년대를 지나면서 또 한국 사회가 해결해야 될 과제로 남게 됐다. 결국 IMF도 이제 이런 문제에서 기원이 됐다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